개인적으로 저는 집안에 뭘 두는 것 자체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소금단지, 드물게 뭐 콩, 집안에 작은 물그릇 같은 거 놓고 인사하고 이러면은 집안에 가물이 줄어들고 뭐 액운이 줄어든다 그랬대요.
네.
이런 거 시키시는 분들 조금 되게 많은가 봐요. 이런 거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일반인은 일반인답게 사시는 게 제일 맞거든요. 음,
시대가 발전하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결제가 되고 지갑도 필요 없고 뭐 신분증도 핸드폰에 다 있고 핸드폰만 들고 다니면 되는 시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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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가방이나 가방은 들고 다니니까 거기에 지니고 다녀야 되지 말아야 될 물건들이나 아니면 집에서 꼭 이걸 굳이 둬야 되나 싶은 물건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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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제 신년이다 보니까 삼재부적 뭐 이런 거 이제 그런 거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네, 여러 가지 있죠.
요즘에 지갑을 들고 다니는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부적을 스캔 떠가지고 핸드폰으로 보내달라는 분이 계셨어요.
네.
<laughs> 신박하죠?
아, 예.
네. 그래서 와, 이제 부적도 이제는 시대가 변하는구나. 제가 이제 요 생각을 했는데 이건 이제 웃으라고 이제 말씀드린 거고, 이제 제가 그 피디님 말씀 들으면서 생각이 났던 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신년이 되기 전에 정리를 하세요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우선은 차나 가방, 이게 구석구석에 있는 거, 지난 부적, 지난 유통기간 지난 부적.
네.
왜냐하면 부적은요, 처음에 쓸 때 이게 하루짜리인지 3일짜리인지 뭐 100일짜리인지 1년짜리인지 이게 기한이 있어요.
음. 음.
부적마다 유통기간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삼재부적이면은 그 당해겠죠. 그죠? 보통은. 예를 들면은.
그쵸. 들삼재면 들삼재 해고.
그러면 얘는 유통기간이 지난 애니까 우리 식품도 유통기간 지나면 버린 것처럼 그 상미기간 이런 거 말씀하지 마시고.
아,
<laughs> 네.
소비기야.
<laughs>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어쨌든 유통기간이 지난 거는 정리를 하셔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모서리가 해졌거나, 네, 흐물흐물해진 것들, 다른 것들.
저 지갑 버려야 되는데, 그럼.
이해가 되실까요? 네. 특히 지갑은 빨리 정리하시는 게 맞아요.
어,
가방, 지갑, 그 다음에 뭐 필통 이런 것들처럼 모서리가 너덜너덜하게 해졌던 것들, 이런 것들 다 정리하시는 게 좋고, 제가 근데 지난번에 부적 말씀드리면서 염주, 뭐 그 다음에 차 걸이, 뭐 이런 거 저런 거, 부적 담았던 거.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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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차 걸이가 있는데 부적만 빼고 새로 부적 끼워 넣는 거 아니에요, 원래.
그쵸, 통으로.
네, 통으로 빼는 거거든요.
네.
네, 그 질문도 제가 요번에 받았어요.
어,
그래서 다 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심이 다다른 펜, 네, 부러진 것들, 네, 뭐 어디 이렇게 조금 금간 것들, 이런 것들은 다 빼시는 게 좋아요.
음. 네. 네.
네, 가방이든 차든.
신년 맞이.
<laughs> 네, 청소를 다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우리 손님들하고 요번에 대면하면서 제가 적어놨어요. 잊어버릴까봐.
네.
집에 소금단지, 뭐 희한한 모양의 단지가 눈에 점사보다 보여가지고 물어봤더니 그게 뭐 액운을 막아준다 그랬대요.
어, 네.
그래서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요. 그랬더니 그게 한 10년 됐다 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액운 되게 많이 쌓였으니까 <laughs> 갖다 버리라.
아니 좀 갈아야지.
그쵸.
네.
신기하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집안에 뭘 두는 것 자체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소금단지, 드물게 뭐 콩, 네, 곡식 담아놓은 비방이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거 담아놓으신데 일반인들은 저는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음, 음, 네.
제가 신은 뭐라 그랬어요? 쌀을 타고 오고 물을 타고 오고 꽃을 타고 온다고.
고추.
그러면 집안의 조화 아니겠죠. 차 안의 조화 아니겠죠.
네.
그래서 이런 거 좀 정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요번에 또 질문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집안에 작은 물그릇 같은 거 놓고 인사하고 이러면은 집안에 가물이 줄어들고 뭐 액운이 줄어든다 그랬대요. 이런 거 시키시는 분들 조금 되게 많은가 봐요. 이런 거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일반인은 일반인답게 사시는 게 제일 맞거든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뭐 선생님 저는 물의 기운이 약한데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저는 금의 기운이 약한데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시는 분들, 그러니까 사주 명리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색깔이 어떻게 됐고 뭐가 어떻게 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물론 음양오행적으로 그게 도움이 되는 거는 맞기는 하나, 신점을 보다가 뭔가 얘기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게 굳이 나한테는 필요가 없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맞죠.
항상 과유불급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그거 있다. 현관 위에 그 가시나무 같은 엄나무, 가시나무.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그건 없던 액운도 불러드리겠다 그랬어요. 내려오고 또 바뀌면 어떡해. 네.
티나는 거죠. 아, 그런가요, 저?
<laughs> 아, 피나면 액운이 날아가는 건가?
아, <laughs> 그런 소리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집안에 뭐 달마대사, 달마 뭐 그림, 그 차에 대롱대롱 달마 그림, 그다음에 무슨 이렇게 복원화상 뭐 이런 그런 분들의 있는 것들, 그다음에 사진, 혼의 사진, 그다음에 지갑에 뭐 이런 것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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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항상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는 거, 일반인은 일반인답게 사시고, 뭐 액운을 쫓고 뭐를 쫓고, 내가 액운을 쫓기 위해서 뭐를 가져오고 들여온 순간 그거 자체가 예, 흉이 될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가장 깔끔하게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일반인답게.
네, 과유불급.
네.
네, 깔끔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